자, 류승룡 배우님과 또 임수정 배우님 오랜만에 너무 반가우셨을 것 같아요. 내 안의 모든 것 이후에 진짜 오랜만에 만나시고 몇 년 만인가요? 류승룡 씨.
십삼 년 된 것 같아요.
야, 십삼 년 만에 다시 만난, 이번은 뭐 유혹하진 않으시죠?
네, 우리 네, 보시면 압니다.
<laughs> 아, 이렇게 또 호기심을 자극하나? 예. 임수정 씨 어떠셨어요? 다시 만난 류승룡 씨.
아, 네. 너무, 음, 사실, 어, 다시 함께 한 작품에서, 어, 승룡 선배님하고 같이 작업을 할 수 있을까 내심 기대를 하- 했는데 이 작품에서 드디어 만나게 돼서 정말 기쁘고 또 한편으로 또 영광이고요. 그리고 음, 물론 그 전작과는 다른 캐릭터로 저희가 이제 협업을 하게 되긴 하지만 이 또한 함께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인 촌뜨기들입니다. 아, 이분들은 각각 어떤 목표로
지금 바닷속에 어마어마한 보물들이 있습니다.